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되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개미일입니다. 예, 검은 양이 나타났네요. 예, 예, 그런데 여기는 흰 갈매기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자, 저 어부님이 지금 고기 잡으러 나가려고 저기 준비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작은 어촌 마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새벽 일찍 가서 고기를 잡아와서 경매를 또 붙이고, 예, 활어를 또 이렇게 어, 직접 팔기도 하고 또 횟집을 운영하기도 하고, 저기 요트 배가 이제 출항을 하고 있네요. 참 부럽습니다. 저렇게 요트 한 대씩 더 이렇게 정박해 놓고 있는 분들은 얼마나 경제적 여유가 있겠습니까? 자, 개미일입니다. 쥐띠는 약간 원진살이 있죠. 그죠? 양하고 쥐가 만나면 양의 배설물이 지, 지 몸에 묻으면 지털이 빠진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이거 자, 이것을 자미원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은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입 조심하시고요. 쥐띠님들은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영끌하지 마세요. 자, 소띠도 약간의 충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다가오는 사람 돈 부탁 그런 이런 거, 그죠? 어, 거래하지 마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 영끌하지 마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낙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범띠는 투자운이 있습니다. 그죠? 오늘 승진, 취업, 합격, 성, 그죠? 이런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멋진 하루가 되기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어, 이 갈매기들은 저렇게 떼지어가 저렇게 참 오소 또선이 사죠. 사람들도 저렇게 싸우지 말고 살아야 되는데 맨날 정치판은 맨날 싸우고, 그죠? 눈만 뜨면 싸우는 모습만 보이니 우리나라 정치는 좀 신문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토끼띠는 그죠? 좋습니다. 오늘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 사랑도 좋습니다. 제접도 좋고요. 금년은 모든 일이 좋게 건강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맨발 걷기 많이 해보시고요. 활성산소를 매일매일 내보내시기 바랍니다. 토끼띠는 전부 다 간이 안 좋아집니다. 눈질환이 많고, 그죠? 탈모 질환이 많습니다. 아, 그런데 또 맨발 걷기도 많이 효과가 난다고 봅니다. 자, 용띠는 그죠? 약간의 파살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다가온 사람 또 시비구설, 돈 부탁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그죠? 항상 적은 가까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누군가, 그죠? 이런 돈이란 건 빌려주면 저 앉아서 저희도 서서 받기가 참 스트레스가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그래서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뱀띠는 오늘 그죠? 투자운이 있고, 그죠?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말띠도 오늘 투자운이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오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차박이나 저기 해외여행, 크루즈 여행 떠나셔도 무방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는 오늘 그죠, 양날을 맞으면은 그죠, 서로 다가오는 사람 돈 부탁, 다단계 이런 거, 그죠. 그다음에 권유 회유 이런 거 너무 쉽게 받아들이시면 큰일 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예, 불타는 금요일을 혼자 이렇게 예, 조용히 그죠, 산행이나 단풍놀이나 이렇게 다녀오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사람은 어울려서 좋은 것도 있고 또 혼자서 또 사색을 하다 보면 많이 지혜, 많은 지혜가 떠오르죠. 그죠? 또 만나서 또 수다 떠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야, 이것저것 골고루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늘 사람하고 어울리는 것만 생각하다 보면 없으면 허전해서 어디에 잘 가지를 또 못하죠. 그래서 습관을 이렇게 혼자만의 습관도 많이 예, 나이 먹어서는 들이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맨날 친구를 찾다 보면 그죠, 어, 혼자만이 할 때는 너무 외로움을 느끼죠. 그래서 장단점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어떤 저 기차 여행, 어, 단풍 여행 이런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양띠는 그래서 오늘 다가오는 사람도 조심하시고요. 그죠? 주식, 펀드, 코인은 영끌하지 마세요. 보시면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는 오늘 앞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그죠? 금전운이 두둑히 들어오는 그런 하루라서 멋진 하루가 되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새로운 사업, 새로운 투자, 그죠? 새로운 금전운이 두둑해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도 좋네요. 금전운이 좋습니다. 그죠? 오늘 투자운이 있고요. 새로운 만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사랑에 빠지는 그런 날이고요. 저, 그죠? 어, 추억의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자, 개띠는 오늘 약간 충살이 있습니다. 그죠? 시비 구슬 주의하시고요. 입 조심하시고 구슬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만 잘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죠? 괜히 남을 제사에 밤나라 대추나라 할 필요 없죠. 그러다 보면 네가 뭔데 하면 이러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어, 남을 시큰 도와주고 그죠? 의문 소리 들으면 이걸 우리가 오지랖, 오지랖 높다 이러죠. 그죠? 그리고 남의 일을 굉장히 걱정 많고 참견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내가 할 길만 잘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돼지띠는 오늘 그죠? 오늘 횡재수가 있습니다. 금전이 두둑하고요. 건강운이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멋진 불타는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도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오늘도 맨발 걷기 많이 하셔서 그죠? 오랫동안 건강하셔서 팔봉쌤 티비를 오랫동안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인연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봉쌤 티비는 항상 하루 전에 올려드리고요. 그죠? 내일의 운세입니다. 그리고 어, 컴퓨터 다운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모든 영상은 직접 예, 발로 이렇게 어, 체험을 하면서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날에 예, 새벽에 이렇게 어, 방방곡곡 다니면서 발품을 펴면서 이렇게 모든 경치를 실어서 운세를 올려드리는 전 세계 어, 최초의 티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행복하고 불타는 금요일 되시고 건강한 불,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